이거는 뭐지? 예? 아, 파밍 유닛? 왜 왔을까? 병사도 다 안 뽑아온 것 같은데, 이거는. 예? 9월이죠? 아니다. 예? 뭐야, 번개하다. 아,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정찰 같은데? 지금 이게 지금 스펠도 다 안 빼가지고, 예. 정찰 같네요, 정찰. 이게 상대가 33번이잖아요. 네, 작전인데, 정찰 같아, 정찰. 제정신이면 이렇게 올 리가 없지. 이거는 솔직히 대표가 봤을 때는 추방각이, 이거는. 이거는 딱, 예. 네, 황렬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아까 그 들어왔던 사람들의 실력이 좋았어요. 아니, 근데 나쁘진 않죠, 이게. 설마 라바가 있을 줄. 아, 이제 일별 못 따죠. 스폴인데. 8월에 왔는데, 8월이 왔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다 9월이라, 최하가 9월이에요, 우리가. 8월이 이제 뭐 9월 상대로 하긴 힘들겠다. 그러니까 그냥 아싸리, 너는 그냥 정찰이나 해라. 공중공격은 안 해요. 어차피 공격은 못 하겠고 하니까 정찰이라도. 이거는 되게, 야, 그렇게 오래 정찰하냐, 근데. 뭐 대폭 체크하는 건가?
네, 빠더님 지금 리그 추천을 못 하겠어요. 지금 상황이 30번. 재현님이 9월이잖아요. 네, 빠더님 지금 추천을 못 하겠다니까? 아, 이것도 라벌각인데. 대공이 그리고 6대공이라. 아니, 골리벌. 좀 전에 벤신이 갔던 거는. 아니, 골라벌각은 별거 없고요. 그냥 이거는 지금 보면은, 이제 이거는 딱 그거잖아요. 지금 대공포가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퀸이 여기 있고. 어쨌든 그러니까 골렘이 요 동네까지 나가서 이제 이거 잡고 이거 잡고 퀸이 뒤에서 퀸까지 잡으면 일단 여기 날려버리면 일단 역할을 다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라바 넣어가지고 이렇게 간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간다든지 이렇게 가는 게 이제 골라벌. 진입 방향에서 네, 마의 희정님 어서오세요. 야, 이것 봐. 봐봐. 정찰했잖아. 바로 오잖아. 아까 그 파밍 유닛으로 왔더니 <clears throat> 정찰을 시키고 딱 이렇게 바로 오는 거 봐요. 아유, 또 이런 또, 또 라바까지 또 의외로 또 시간을 벌어줬네. 와, 근데 진짜, 진짜, 진짜 플레이를 얕게 하네. 말렸다 두 대 뜬다. 아이, 근데 라바가 근데 그다지 캐리를 못했어요. 잘하는 클랜이에요. 뭔가 작전도 세우는 클랜이에요. 우리는 작전 없는데. 그냥 동번호로 들어가는데, 이거 그래도 깨알같이 이렇게 50%라도 채우려는 거 봐요. 포기하지 않고. 박격포 화이팅! 아처타워 화이팅! 그러니까 이거 부서지면은 법사 하나가 부실 게 없죠, 이제. 법사가 마무리 지을 건 없는데.
12번 배치? 가자마자 연구소 해야죠. 연구소하고 집합소. 연구소 집합소는 걔네는 빨리 full up을 해야 되고, 이제 새로 생긴 거 다 지으시고. 사골렘의 2페카, 얼음마법 2개, 분노 2개. 조합이 이렇게 나쁜 건 아닌데? 조합이 나쁜 건 아니었죠, 지금. 왜 말렸을까요? 봅시다. 아, 캣님 이거 보고서 골렘 2마리네. 월부 6마리밖에 없네. 네, 이게 월부가 말려서 말렸구나. 여기까지는 들어갔는데, 이건 골렘이 도는 배치지, 이거는. 방어타워가 밖으로 쫙 붙어 있어서. 아, 그런데 여기 또 내전탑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백화가 지금 내전탑을 날렸잖아요, 지금. 지금 백화가 날렸거든요, 지금. 저게 오히려 그렇네요. 지금 방어타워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골렘이 이쪽으로 돌긴 도는데, 원래 이렇게 돌아야 되긴 하는데, 여기 내전탑이 튀어나와서 골렘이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백화가 앞에 가서 이걸 없애버렸어요. 골렘이 여기로 샜네요, 이거는. 오히려. 저건 백화가 내전탑을, 아, 그리고 골렘이 이미 돌았구나. 백화도 금방 녹았네, 근데. 6백화인데. 예. 튼스님이랑. 8월이니까 뭐, 볼리벌로 가셨고, 아, 9월이구나. 8월인 줄 알았네. 기타가 3개길래 8월이네 했는데, 월부 6마리. 파이팅. 너 길 뚫어야 된다, 이제. 안 뚫으면 아처키퍼 밖으로 보인대. 얘네도 용론하고. 아, 또 못 뚫어서 저기, 어떡하냐. 아처 돈다, 이제. 아, 퀸 돌기 시작한다, 또. 자, 여기서 빨리 퀸을 죽여줘야 되는데. 그래.
스펠을, 그렇죠. 스펠 좋았어요. 중앙에. 아, 근데 법사들이 받았어야 되는데, 괜찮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희망 있어. 흔들려나? 아, 저 대공포 저거. 아, 저 대공포. 아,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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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분노. 부서지기 전에 분노요. 분노를 아낄 때가 아닌데, 지금. 아, 좀만 빨리 쓰지. 아유. 아유. 완파하겠다. 그 마해정님 그거 가끔 버그인 것 같아, 그거는. 훈련이 두 번 됐다고 할 때도, 아이고, 또 내전탑이야, 또 여기는 또. 야야야야야야야. 야, 이놈. 야. <laughs> 와. 아, 이게 재밌어, 이게. 얘네들 하는 거. 하는 거 재밌네, 얘네들.